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윤청초입니다. 어, 오늘은 어, 바로 네, 좀비고등학교를 진행해보도록 할 건데요. 일단 풀방으로 시작을 했습니다. 음, 좋아요. 어머, 우와, 와, 이런, 어, 어, 저 스킨 처음 봐요. 복귀하고 나서. 되게 좀 신기하고 이상한 스킨? <laughs> 그런 스킨 같아요. 어허. 아무래도 제가 실력을 더 키워야 할 것 같아요. 그렇죠? 어. <clears throat> 하... 아니에요. 그래도 지도라도 열심히 합시다. 지도라도 열심히 하도록 하죠. 아, 이 판은 저희 팀이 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열심히 하자고요. 그래도 열심히 해봅시다. 질 것 같지만 열심히 하도록 할게요. 아, 스승의 가능성이 어, 없어진 느낌? 기분 탓이겠죠? 기분 탓일 거예요. 그렇죠? 어, 뭐야? 어, 어, <laughs> 뭐지 이건? 안 돼. 아, 아, 렉 심해. 아, 정, 정렉, 정렉. 아, 정렉 오져요. 아, 렉 오져요. 아, 데이터 해야 될 것 같은데? 어, 안 돼. 빨리. 아, 렉이 너무 심해, 심하네요. 어, 잠깐만. 충전 다 됐다. 뭐, 백 퍼센트는 아니지만 그래도 구십칠 퍼센트면 다 됐어요. 어. 어머나. 어, 뭐야. 좋아요. 일단 빨라졌죠. 가도록 하죠. 안 돼. 우와. 어. 우와. 흑. 좋아요. 안 돼. 안 돼. 안 돼. 우와. 아, 어떡하죠, 여러분, 저? 저 어떡하면 좋을까요? 우와. 대기샷?
어, 크리티컬. 어허. 어, 크리티컬. 네, 저희 팀이 진 것 같아요. 그렇지만 열심히 해보아요. 아, 어허. 어, 어허, 하하. 그래도 열심히 해요. 아. 관통렉! 아, 정말. 아, 관통렉, 아. 에이, 관통렉, 아. 아우, 광, 관통렉, 아. 아우타. 우와. 안 돼. 안 돼요. 속도 빨라져요. 안 돼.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아, 너무 지루하네요. 아, 아, 으. 안 돼. 일단은 최대가 무승부고, 일단은 아이고, 허허. 이 판은 여러분, 이 판은 진 것 같아요. 그렇죠? 이 판은 진 것 같아요. 그렇죠? 우와, 우와, 뭐야. 와우. 대박이네. 우와, 우와. 오, 피하는 거 재밌는데요? 오, 이거 은근 재밌, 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이라운드와 같은 일이 있으면 안 돼요. 안 돼. 괜찮아요. 안 돼. 아하. 너무 피하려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또 A 스위치 남았죠? 와. 우와. 우우. 으아, 안 돼. 으앙. 으앙. 안 돼요. 안 돼. 와. 어떻게 여기서 딱. 아.
그러면은 이쪽을 지나서 비스위치로 가보도록 하죠. 어, 어, 뭐야? 아니, 여러분, 이게 왜 잡혀요? 헐. 헐. 아, 이게 잡혔어요. 아, 이게 왜 잡히죠? 와우, 저희 팀이 졌어요. 왕, 신나게 춤을 춰보아요. 어, 뭐야. 랩. 왕. 하... 여기에 딱 숨어 있어 봅시다. 아, 아니에요. 아, 비스위치가 나왔어요. 여기서 대기를 하다가 하는 거죠. <laughs> 아, 뭐 이렇게 꿀잼이죠? 아, 완전 재밌네. <laughs> 왜 이렇게 재밌지? 안 돼요. 가지 마세요. 와. 아, 옥전인가요? 네. 옥전. 으아. 안 돼, 옥전. 옥전하지 마요. 으아, 살려주세요. 으앙. 으앙. 여기 있나? 음, 와. 역시, 아, 으아, 안 돼. 으, 이렇게 지고 말았네요. 진좀 투 가보도록 하죠. 네, 이렇게 에피소드 투로 돌아왔습니다. 시작하도록 하죠. 어, 시작과 동시에 새로운 브금이 시작되네요. 어, 아, 좋아요. 짜란. 어, 안 돼. 아, 잠시만요. 어허. 일 라운드는 당연히 깨죠. 깨도록 하죠. 깨야죠. 어. 어, 뭐야. 안 돼. 아니. 어, 안 돼. 아, 일 라운드부터 어떻게 이럴 수가. 아, 아니에요. 괜찮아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기분 탓이에요. 못하는 거. 아니에요. 기분 탓이겠죠. 아, 기분 탓일 거예요. 아니에요. 분명 기분 탓이겠죠? 기분 탓일 거예요. 어, 기분 탓입니다. 제가 못하는 건. 저 그래도 진조미는 못해도 다른 모드는 꽤 잘하는 편이에요. 어, 잠시만요. 여러분, 잠시만요 하고 뭘 좀 했는데 갑자기 튕겼네요. 어, 그러므로 다시 가도록 하죠. 아, 네. 눈싸움 모드, 네. 눈싸움 모드 공개방에 들어왔습니다. 으흠. 좋아요. 어, 좋아요. 빨리, 빨리, 빨리. 빨리 가야 돼요. 어, 우리 팀 눈사람. 으흐흐. 안 돼. 막상막하의 승부가 이루어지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안 돼요. 그러지 마세요. 안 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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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아, 정지렉 정말. 어, 뭐야. 아, 정렉 정말. 아, 짜증나네요. 정지렉 너무나도 짜증나요. 예측! 예측! 어, 좋아요. <clears throat> 예측샷. 어, 몰라요. 그냥. Oh my god. 오, 안 돼. 우와. What? 와. 아이고. 그래도 저희 팀이 앞서고 있습니다. 안 돼. 쭉? 오케이. 어. 어, 이거 사진 찍고 싶은데. 어, 빨간색 눈사람을 메고 가는 거 사진을 찍고 싶어요. 어, 제가 눈싸움 모드를 잘 못해가지고. 어, 뭐야.
오, 예측샷 맞았어요. 와, 오케이. 좋아요. 자, 저희 팀 눈사람이죠. 어, 우와, 좋아요. 따다든. 어, 안 돼요. 오지 마세요. 으, 어, 좋아요. 오! 예측! 예측. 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No no, no. 오케이, 좋아요. 예측샷이 잘 맞네요. 오케이, 어. 제가, 어, 어이구, 죄송합니다. 와, 안 돼. 안 돼. 아, 그럼 저는 이 눈사람을 못 가져가게 방어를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어, 어, 눈사람. 안 돼. 아니. 어, 좋아요. 어. 와, 안 돼. 어, 이번 끝나고 뭐 할까요? 폭탄 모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 저희 팀이 이겼네요. 오! 무빙. 오케이, 좋아요. 오, 레벨업.
네, 안 오셔서, 어, <clears throat> 뭐라고 해야 되죠? 안 오셔서, 네, 공개방 경도를 진행하게 되었습니다. 어, 교실 맵이네요. 나중에 제가, 어, 나중에 제가, 네, 이런 비밀 통로 같은 곳을 제가 거의 알고 있어요. 제가 비밀 통로 같은 곳을, 네, 바로, 네, 비밀 통로 같은 곳을, 네, 한번 올려보도록 할게요. 공략이죠. 와우! <coughs> 아이고, 죄송합니다. 와, 안 돼. 네, 이 판하고 종료하도록 할게요. 여덟 시 삼십사 분. 아, 여기 이렇게 있고, 좋아요. 스위치가 두 개 남았습니다. C가 부셔졌겠죠? 저쪽에서 뭔가 본 것 같은데, 음. 어, 일단 저는 B 스위치를 지키도록 하죠. 어, 벌써 끝났네요. 어, 카페테리아. 근데 제가 카페테리아 맵은 비밀 통로를 모르는 데가 엄청 많아요. 그래서 다른 맵들, 학교 본관 맵이나 교실 맵이나 그런 맵 등등을 어, 올려보도록 할게요. A 스위치, 그 다음 C 스위치로 갈게요. 어? C 스위치로 갈까요? C 스위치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죠? C, 어, 어, C가 어디였죠? 어, 어, 잠깐만, C가 나온 것 같은데? C가 어디인지 까먹었어요. 어, 와, 안 돼. 아, 잠깐만요. 컨트롤이 너무 미숙해요. 경도도 진조미처럼 네, 이렇게 되면은 어, 관전을 할 수 있게 했으면 좋겠어요. 그렇죠. 아, 오. 자, 그럼 저는 A로 가도록 하죠. 아, A. 어, A, A, A. 어, 뭐야. 안 돼. 관통. 관통이, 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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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야. 이야. 어, 뭐, 어, A 좀, 어. 네, 또 관통을 하겠죠. 어, 아니네. 어, 그리고, 어, 안 돼. 안 돼요. 어이, 여기 스위치. 안 돼. 어, 안 돼요. 가지 마세요. 아, 정말. 아. 일단 속도를 빨라지게 만들어 볼까요? 아니야. 속도를 빨라지게 만들어 볼까요? 아, 일단 그거보다, 어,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어, 그리고, 어, 그 일 주년 때 있잖아요. 어, 여기 계셨네. 일 주년 때에서 영상이 올라올 거예요. 진짜 일 주년 때는 뭐 백가스를 네, 준다고 공지에 나온 것 같아요. 그래서 네, 저는 이 주, 아, 일 주년이란다, 이 주년. 그래서 저는 이 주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와, 무승부로 끝났네요. 자, 그러면은 오늘 영상 마치도록 하죠. 뿅.